안녕하세요, 정비딜러 영범입니다. 오늘은 겨울에 시세가 떨어지는 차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. 아시는 분들은 아마 이 말만 들어도 아실 것 같은데 딱 이쪽 보시면 오픈카죠. 포르쉐 칠일팔 박스터라는 차량인데 이게 이천오백 씨씨급 차량이거든요. 이제 오픈카다 보니까 카푸어분들도 많이 찾으시고 돈 많은 분들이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이런 오픈카, 뭐 컨버터블이나 까브리올레 같은 차량들은 겨울철에는 시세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봄이나 여름에 많이 보여지는 계절에 혹해서 뭐 내 드림카여가지고 무리를 해서 풀할부로 구매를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여름이 지나고 가을, 겨울쯤 되면 뚜껑도 안 열어요. 오픈도 하지 않고 그냥 일반 승용차처럼만 타고 다니니까 아, 괜히 샀나? 거의 월 이백만 원에 가까운 풀할부 금액을 내기에도 부담스럽고, 아무래도 겨울철에 뭐 눈이 오거나 날씨가 추운 경우에는 타이어 접지력이 좀 약해져서 와일드한 주행이나 재미도 못 느끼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쿠페 형식, 문짝이 두 개가 달려 있거나 이인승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실용성이 솔직히 없어요. 겨울철에 좀 많이 던지다시피 판매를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럼 이제 매매 상사에 딱 들어왔을 때 매물들은 엄청나게 많아요. 겨울철에 막 사시는 분들이 많이 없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 덕분에 소유자 변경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제 끌어들이는 매력이 좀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포르쉐 마크 보이시죠? 포르쉐는 솔직히 제가 평가하기로는 요거 하나로 타는 거다 <laughs> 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게 아무래도 소유자 변경이 많으면 뭐 카푸어 분들이 많이 거쳐가면서 엔진오일이든 뭐 타이어든 소모품이나 이런 걸 관리를 잘 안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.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. 보통 이 정도 차량들은 할부금 이백만 원 이상 나가는 게 맞거든요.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 평균 연봉이 보통 월급 이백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사이가 가장 많더라고요. 무리해서 사더라도 솔직히 유지가 안 돼요. 근데 벌이가 있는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, 이렇게 보시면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미쉐린 중에서도 뭐 파일럿 스포츠, 평범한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프라이머시 투어, 이런 고급 타이어를 장착을 하신 경우에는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 타이어 하나, 엔진오일 하나에서도 좀 신경을 많이 써주고, 만약에 이걸 내가 중고로 구입을 했다 그럴 경우에는 전차주가 뭘 했을지 모르기 때문에 몇십만 원 아끼자고 내가 뭐 폭탄을 끌고 갈 수는 없잖아요. 타이어도 한번 갈아주고, 브레이크 패드도 내가 재밌게 타려면 안전이 우선 돼야 되니까 브레이크 패드도 교환하고, 소모품 관리가 중고차 구매를 했을 때 대부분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돈을 많이 안 아끼세요. 내가 라면을 먹어도 차는 좋은 엔진오일, 고급유를 넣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차기 때문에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 차량을 보실 때 중고 타이어로 짝짝이로 교환이 되어 있거나 소모품이 교환이 안 되어 있는 걸 본다면 아무래도 차량 관리가 전체적으로 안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. 소유자 변경이 많더라도 전차주분들이 어떻게 관리했냐, 정비 내역서가 있다면 굉장히 좋겠죠. 이렇게 참고하시면서 골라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량은 이제 뭐 브레이크 패드나 뭐 이제 타이어 상태 보니까 그래도 이제 전차주분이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신 것 같고요. 제가 이거 처음 볼 땐 몰랐는데 원래 흰색 바디인데 검정색으로 wrapping이 되어 있어요. 여기 한번 문적 한번 보실래요? wrapping한 차량들 알아보는 방법이, 차체 프레임은 이제 흰색인데 겉면이 검정색일 경우 이런 거는 이제 다 wrapping 스티커로 마감을 했다 봐주시면 되는데, 솔직히 중고차를 구매함에 있어서 저는 wrapping을 그렇게 좋게 생각하진 않아요. 어디 도색을 했다거나 어디 교환을 했다거나 이럴 때 wrapping에 가려져 있으면 눈으로 구별하기가 힘들거든요. 그리고 혹시나 이제 이 차량 구매를 하고 나서 이 차량 색상이 조금 마음에 안 든다, 이거를 벗겨서 나는 흰색으로 원래 색상으로 좀 타고 싶다 했을 때 이걸 잘못 벗기거나 아니면 싸구려 wrapping지를 사용을 했을 경우에 도장면이 다 깨지거나 벗겨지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제가 살 때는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고요. 아반떼, 소나타, 그랜저 일반적인 뭐 세단, 일반적인 에스유브이에 뭐 이렇게 wrapping을 하진 않아요. 그래서 이런 좀 특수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wrapping한 차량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보험 이력이나 뭐 사고 이력, 정비 이력 이렇게 하나씩 다 따져보시고 wrapping 차량을 구매하실 때는 조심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 차량이 이제 사실 제 드림 카거든요. 그래서 제 로망을 채우기 위해서, 제 사심을 채우기 위해서 한번 시운전도 해보고요. 말씀드릴 내용이 한 가지 더 있거든요. 요거는 시운전 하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안에 타시죠. 이런 차량들을 보실 때 좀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이 용도 변경인데요. 장기 렌트면 괜찮지 않나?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그랜저나 뭐 지팔십 같은 경우에는 장기 렌트로 출고된 차량들이 워낙 많아서 옵션이나 뭐 이런 이력들을 보고 아, 요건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건 괜찮아요. 하지만 이제 이런 좀 특수한 차량들 같은 경우에 제주도 렌트카만 봐도 아반떼 하루 빌리는데 한 십만 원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요런 차량들 빌리는데 하루에 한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 정도만 빌릴 수가 있더라고요. 젊은 남자, 뭐 여자 분들이 관광지로 놀러 가셨을 때 십만 원, 십오만 원 정도 더 주고 아, 우리 끝내주는 차 한번 타보자, 아, 우리 놀러 왔는데 돈 좀 써보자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요가 받쳐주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제주도나 관광지에서 쓰이는 렌트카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장기 렌트라고 착각하시고 구매하셨다가는 관리도 제대로 안 되어 있고 아무나 막 타면서 공도에서 험하게 몰았던 상태가 안 좋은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오픈카나 쿠페 같은 좀 특수한 차량들은 용도 변경이 찍혀 있는 거는 웬만하면 피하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개인 사업자 또는 뭐 법인을 가진 비용 처리를 받으면서 내가 이제 세컨 car, 펀카를 찾으시는 분들이 리스로 많이 출고를 하세요. 그래서 실제로 이 차량도 리스 승계 차량이거든요. 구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비용 처리도 받으실 겸 뭐 리스 승계를 받으셔도 되고, 아니면 내가 좀 현금이 있다 그러면 현금으로 인수해서 구매를 하실 수도 있다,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에는 계속 열려만 있었잖아요. 덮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는 이제 soft top이거든요. 이게 호루라고 하는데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.
요렇게 보시면 soft top이 이제 다 천이에요. 요런 것도 뭐 기본적으로 방수 처리는 되어 있지만 요 차량 이제 구매하실 분들은 발수 코팅이니 뭐 세차 이물질 좀 제거해 주시고 관리를 좀 열심히 해 주셔야 된다는 점 알고 구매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은 오늘 요렇게 칠일팔 박스터 포르쉐를 좀 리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너무 사고 싶은 차예요. <laughs> 요거는 아무한테나 이 차 사세요 이게 아니라 원래 이제 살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봄쯤에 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겨울에 미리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좋은 조건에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. 앞으로도 좀 좋은 영상으로 계속 찾아뵐 예정이니까요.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